자, 여러분 이거 지금 방금 꺼낸 거예요.
우리 우리 조용히 할게요.
제가 한번 썰어볼게요. 소리 들리시나요?
야, 요거 요거 이 소리.
이게 진짜 여러분 전자레인지에 들어갔다 나온 돈가스라고 믿기세요, 이 소리가?
그러니까 바삭바삭한 소리.
음,
아, 어떡해.
피 분리 하나 안 되고 고기 통통하게 들어가 있는 거 보이시죠 지금?
통등심이 바로 이런 거.
음,
이야, 와,
자, 그러면 우리 어떻게
바삭바삭한 거.
음,
먹으면 될까요? 아예 그냥 일단 음, 플레이팅까지 해주시죠.
이거 그냥 제가 얹어드릴게요. 오늘은
네,
음.
아, 아까 제가 돈가스 샌드위치에다가 먹었으니까 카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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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레 소스.
네, 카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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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레
음,
카레에다가 저희도
소스.
음.
뿌려먹는 치즈 있으니까 치즈도 돈가스도 이렇게 해서 올려가지고 왔어요.
음, 오, 와, 이거
제가 종류대로 다
그러면
넉넉하게.
세팅해 드릴게요.
해주세요. 돈가스 덮밥.
그러니까,
음.
나는 그냥 알렉스 씨가 만들어준 대로 먹을래요.
아,
네.
<laughs> 내 취향 상관없어.
음,
알렉스 씨가 만들어주는 대로 그냥 먹을래요.
네,
끝이에요, 이게.
네,
음, 끝.
여기 위에다가 나 이거.
드시면 돼요. 이만큼 이렇게나,
진짜
음.
예.
요러면 밥도둑. 나는 카레.
아니 이렇게 이렇게나 간단한 거예요.
난 기본, 기본 돈가스 소스 맛을 봐야 그 돈가스 맛의 진리를 알 수 있어요.
지금 방학이 한 이, 삼 주 남았나요? 음. 이, 삼 주 정도 남았을 거예요. 그죠? 자, 어, 전 방송 저희 거 보시면서 제가 방학 얘기 많이 했었어요. 지금 그때 주문 안 하시는 분들은, 안 하셨던 분들은 지금 좀 후회할 거예요.
음!
아, 그때 그거 사놓을 걸.
여기다가, 여기다가 샐러드 있죠.
그러면서. 음.
샐러드 같이 곁들여서 먹어도 야,
야, 이거, 이거 묘, 이거 묘하게 매력 있네.
본인이 만들고 놀랬어.
진짜 맛있어.
마요네즈랑 이렇게 먹으니까 너무 맛있죠.
음. 아니, 왜냐면은 저렇게 간단하게 먹으면 돈가스.
아니 오늘따라 왜 이렇게 또 유달리 바삭바삭하지? 왜 이렇게 맛있지?
아니 얘는 아니 사실 돈가스를 먹다 보면 몇 조각 먹다 보면 그 맛이 그 맛이겠거니 했는데 드셨어요.
와, 오,
알렉스 씨 옆에서 입을 이만큼씩 벌려가지고 저희도 아니 통등심이 있으니까
음.
치즈도 치즈도.
씹을 때마다 이게 돈가스가 너무 얇으면 얇아가지고 막 핀 이만한 에이포 용지 돈가스 있죠.
맞아 맞아.
아, 그죠, 그죠, 그죠.
<laughs>
음.
에이포 용지 돈까스.
그거보다 씹는 맛이 있으니까 너무 좋은 거죠.
네네.
이 정도면 알렉스 돈가스가 왜 이토록 방송 중에 어마어마한 사랑을 받는지 어, 주문장 시작됐어요.